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잠언 25장 21절에 보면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이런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정말 못살게 굴고 힘들게 했던 원수가 배고프고 목마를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그거 잘 됐다. 정말 저런 애들은 저런 꼴을 당해야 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원수에게 먹을 음식을 주고 또 물을 마시게 하라는 이런 놀라운 사랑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공부, 특별히 이런 수학의 목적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목적으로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수학이 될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계속 이차함수 판별식에 대해서 조금 더 추상화해서 깊게 공부하려고 하는데, 이 판별식이 추상화가 되면 학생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판별식이 0보다 큰 게 또 0인 게 작은 게 왜 그렇게 되는지 막 헷갈려 하기도 하고 혼동되기도 하는데, 판별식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근의 공식에서 나왔다. 근의 공식을 공식만 이렇게 공식 제가 이렇게 써드렸는데 공식만 달랑 외우는 것이 아니라 판별식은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완전 제곱식에서 나왔다. 이 긴 증명에서 이 증명이 아무리 길더라도 핵심이 되는 내용은 많아야 두세 개예요. 그래서 증명을 공부할 때는 증명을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데, 증명을 공부할 때는 그 증명의 핵심이 되는 그 본질, 핵심이 무엇인지를 딱 발견하는 것. 그 재미야말로 증명을 공부하는 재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증명을 너무너무 어려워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걸 어떻게 다 외우지? 증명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 증명의 대부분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계산이 다 이렇게 녹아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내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증명은 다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어 하고 외우지 마시고, 아, 이 부분이 정말 이 아이디어가 정말 중요한 아이디어구나. 제가 이 근의 공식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는 완전제곱식이라고. 요 한식을 만들면 나머지는 저절로 나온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 그 하나 한 가지를 마치 보물을, 보석을 발견하듯이 발견하는 그런 느낌으로 증명을 반드시 즐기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잠깐 한 번 더 복습을 해드리면 a가 0이 아닌, a가 0이면 x제곱이 없어져서 2차가 안 되죠. 그래서 이게 a가 0이 아니니까 a로 나눌 수가 있어요. A로 나누면 자, 요거 a분의 b가 되고 a분의 c가 되죠. 그리고 a분의 c를 양쪽에서 빼주면 이건 없어지고 여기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되죠. 그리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요거의 반의 제곱, 요거의 반의 제곱인 요거를 양쪽에다 써주면 요거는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 그리고 요거를 풀면 2a의 제곱인 4a 제곱, b제곱은 b는 b의 제곱, 그리고 요거를 통분하기 위해서 4a, 4a를 곱해주면 여기는 4ac, 4a 제곱, 그렇죠? 그러면 요 제곱을 이제 풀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되고, 요거는 통분해서 4a 제곱 하나만 쓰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요 여기 있는 4a 제곱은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4a 제곱은 루트 4a 제곱은 2a죠. 그래서 2a로 나오고 이거는 그대로 루트에 남아 있고요. 그러면 분모가 2a로 똑같아지기 때문에 2a로 통분이 돼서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요 루트 안에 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바로 판별식, 요거를 우리가 판별식 D라고 해요. 영어의 약자인데 좀 어려운 영어예요. 그래서 판별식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discriminant라고 해서 조금 어려워요. 길고 그럼 D 정도로 좀 이렇게 구별해주는 식이다. 근을. 근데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어떻게 되냐면 잠깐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숫자로 항상 이렇게 문자가 있을 때 어려우면 숫자로 생각하는 것이 가장 쉽고도 또 강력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x가 뭐 1 플러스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 예. 그러니까 요 루트 안에 있는 요게 이제 판별식하고 관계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요 루트 안에 있는 게 플러스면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예요. 그러니까 1 플러스 루트 2, 1 마이너스 루트 2 두 개죠. 근데 0이 되면 1 플러스 0, 루트 0은 0이기 때문에 1 플러스 0은 1, 1 마이너스 0도 1. 그래서 이거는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 1 플러스 0이나 1 마이너스 0이나 똑같죠? 예. 그냥 둘 다 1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한 개. 예. 요거는 근이 x값을 근이라고 하는데 근이 두 개. 요거는 한 개. 1 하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요거는 루트 안에 있는 것이 마이너스가 되면 그건 나중에 허수라고 해서 또 배우는데 조금 어려운 수학이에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에 배우긴 하는데 잠깐 나오고 말아서 거의 뭐 왜 고등학교 때 배울까 정도로 지금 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이제 복소 평면이라고 해서 복소수를 깊게 좀 다뤘는데 요즘에는 그게 다 없어졌어요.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래서 거의 이제 우리 학생들이 배우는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복소수가 거의 필요가 없어졌어요. 예. 잠깐 배우다마는 스쳐 지나가는. 예. 그것도 왜 하는지도 모르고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런 우리 여태까지 배운 이런 숫자들은 유리수, 무리수 합쳐서 실수라고 하는데 그 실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프상에서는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근이 없다. 예. 0개다. 예. 이런 숫자는 아직 뭐 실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실수 범위에서는 없다. 예. 아직은 숫자가 좀 아니라고 뭐 그럭저럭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클 때, 중요한 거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 0일 때, 0보다 작을 때, 예, 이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추상화되면 뭐 하는지를 잘 모르게 돼요. 예. 자, 우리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예, 이렇게 한번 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는 abc가 바뀔 때마다 그래프가 무한개가 나와요. 무한개가 나오는데 세 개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X축이 이렇게 있으면, 물론 여기서 항상 강조드리지만 X는 시간 0초, 1초, 2초, 3초, Y는 위치 0m, 1m, 4m, 9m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포물선 운동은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가든지 아니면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면 이런 그래프고 0보다 작으면 이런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는 이게 시간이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기 때문에 내려왔다 올라가는, 예, 그렇죠? 예, 이것도 지금 y는 x제곱이에요. Y는 x제곱도 이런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데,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게 y는 ax제곱 이런 건 다 직선 운동이에요. 이렇게 공이 이렇게 왔다 갔다. 예, y는 x제곱은 이렇게 왔다 갔다. 예. Y는 x제곱은 이런 그래프죠. 이렇게, 그렇죠? X하고 y.
그렇죠? 그런데 이게 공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건 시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 있던 공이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운동이에요. 그렇죠? 예, 요거는 시간으로. 예. 0초일 때는 여기 있다, 1초일 때는 1초일 때 올라가면 여기 1초를 찍어주고 위치가 여기 있어. 예, 요 지점을, 이거는 공의 위치가 아니라 1초일 때 이 위치에 있어, 요 위치에 있어 라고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는 또 위에 있었죠. 위에 있다가 이렇게 여기 위에 있다, 여기 있는 건 위에 있는 거예요. 위에 있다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요걸 그려보면 세 가지예요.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한 번에 한 점에서 만나든지, 두 점에서 만나든지, 그 다음에 안 만나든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아, 요거는 판별식이 0보다 커, 요거는 판별식이 0이야, 판별식이 0보다 작아, 이렇게 외운 다음에 문제를 풀기 때문에 이 설명 자체가, 예, 잠깐 지울까요? 설명 자체가 다, 그 다음에 판별식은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예, 여기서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예, 이렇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그래프 쫙 이렇게 세 가지 표를 이렇게 외워서 1번, 2번, 3번 이렇게 해서 이거 0보다 크다, 두 개일 때 0보다 크다, 한 번 0일 때는 뭐 한 점에서 만난다, 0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 이렇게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예, 외워서, 예, 문제를 푼다는 거죠. 구체적인 문제를. 그러니까 추상적인 걸 먼저 배우고 구체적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는 구체적인 이런 문제들을 먼저 해석을 판별식으로 하고 나서 저는 거꾸로 추상화로 나간다는 거죠. 여러분, 개, 고양이 한 다음에 포유류를 해야지, 포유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분류를 하면 좀 거꾸로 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을, 아, 이런 동물을 관찰해 보니까 이런 공통점이 있어, 그러면서 쫙 무슨 류 이렇게 해서 설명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쉬운 방법이죠. 예. 왜 그러냐면 추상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그게 뭐야? 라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어보게 돼요. 예. 그런데 이렇게 구체적인 것부터 추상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스스로 이거 내가 생각할 때 이런 건데? 예, 하면서 뭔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의 의견, 예, 의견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걸 보시면 우리가 이걸 딱 봤을 때, 예, 여기서 잠깐 지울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점의 좌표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점의 좌표예요. 요 점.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0보다 크냐 작냐 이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내용이, 예, 이 내용이 지금 요게 0보다 크죠. 요건 0보다 크고 0이고 0보다 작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x값이라는 건 뭐죠? 이 x값이라는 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걸 잠깐 살펴볼게요. 자, y는 여기 제가 써놨는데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함수라고 그러고 이거는 이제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0을 왼쪽에 써서 그런데 요 왼쪽에 오른쪽에 써서 그런데 이 오른쪽에 있는 0을 왼쪽에다 한번 요거를 이렇게 지우고 여기다 딱 쓰면, 그렇죠? 여기 앞에 y가 있으니까 이 y가 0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방정식이라는 거는, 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라는 방정식이라는 거는 y가 0, 예, 그렇죠? Y가 0일 때 그 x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요 그래프를 우리가 이렇게 그리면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될 텐데, 그렇죠? 예. y축이 있죠? 그러면 여기 x축이 있고요. 그러니까 y가 0일 때 만약에 y가 뭐 1이다. 예, 여기다 이게 딱 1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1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 방정식의 근 x값이라는 거는 요렇게 y가 1인 거죠. Y가 1일 때의 요 점의 x값인 거예요. 이렇게 여기 요 값, 요 값 이렇게, 그렇죠? 예. 내렸을 때, 예. 요 1일 때 이 y에다가 1을 대입한 요 방정식의 x값이라는 거는, 근이라는 거는 y가 1일 때, 예, y가 1인 딱 이렇게 했을 때 요 만나는 점의 요 x값이 바로 근이에요. 그런데 이게 0일 때는, y가 0일 때는, y가 0은 여기 있죠? Y가 0은 여기 있으니까 이 0, y가 0인 이 직선과 만나는 이 그래프의 점은 요 점이죠. 예. 예, 요 점이 바로, 예. 요거는 지금 우리가 여러 번 했지만 요 곱이 3이고 합이 마이너스 4. 예. 그렇게 해서 해도 되고, 이 근의 공식에 넣어도 뭐가 나오냐면 이 x값은 1하고 3이 나와요. 한번 잠깐 해볼까요? 2의 2분의 그 근의 공식 1이죠? 1. A가 1이에요. 1 마이너스 4, 3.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1이니까 2 곱하기 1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이에요. 마이너스 4A C, C는 3이죠. 이렇게. 그럼 요거는 2분의 요거는 4가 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에서 4, 3, 11을 빼는 거죠. 요거는 10이니까 16에서 11을 빼면 16에서 12 빼니까 4가 나오죠. 루트 4라는 거는 제곱해서 4가 되는 거예요. 그죠? 제곱을 했을 때 4가 나오는 거는 2가 되죠. 루트 4는 2예요. 그래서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4에서 2를 더하면 6이죠. 예. 2분의 6인 3과 4에서 2를 빼면 4에서 2를 더하고 빼는 거니까 4에서 2를 빼면 2죠. 이렇게 2분의 6인 3과 2분의 2인 1이 나옵니다. 그래서 1과 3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좀 전에 요 방정식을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예, 근의 공식에 대입한 그러니까 요거가 바로 요 점과 요 점이 되는 거죠. 요 점에서 작은 거는 여기, 큰 거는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거를 확장을 해볼게요. 이 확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렇죠? 그리고 그런데 요 x축과 만난다는 거는 여기 y가 이렇게 있죠? 예. 여기다가 이게 y가 있으면은 판별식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예. 우리가 근의 공식이라는 거는 2차 방정식에서 나온 거고 판별식도 근의 공식에 나온 건데, 이 판별식 근의 공식은 0일 때만, 예. 0일 때 근이 나오는 거죠. 예. 이게 y가 버젓이 이렇게 뭔지 모르면 안 돼요. 요거가 0일 때, 예. y가 0일 때 요거의 근이 바로 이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전에 한 것처럼 이럴 때는 다른 점이지만, 예, 여기서 0을 집어넣으면 요 점이 0이 되죠. 그러면 요 0, 그러니까 요거하고 딱 만나는 x축이 이제 y가 0인 지점이니까, 그렇죠? 그 x 근이 바로 요 값이 나온다는 거죠. 좀 전에 요것처럼, 예, y는 0, x축과 만나는 점이 바로 근의 공식에서 나온 것처럼 요게 바로 요 두 점이 바로 요 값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고요. 여기 있는 거는 요거는 이렇게 되고 요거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점이 바로 근인 거예요. 예. 0으로 놨을 때, y를 0으로 놨을 때 근이 바로 요 점이라는 거예요. x축과 만나는 점. 그러니까 요거는 근이 두 개니까, 예, 근이 두 개니까 아까 근이 두 개는 판별식이 0보다 컸었죠. 예. 얘가 0보다 크면 근이 두 개, 0이면 한 개, 0보다 작으면 없다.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근이 두 개라는 거는 요 안에 있는 것이 0보다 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예, 근이 한 개밖에 없죠. 근이 한 개밖에 없으면 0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안 만나죠. 그러니까 0보다 작아지는 거예요. 알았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게 두 점에서 만났죠? 두 점에서 만나니까 0보다 컸죠. 예. 그러니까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 x축과 만나는 게 두 점이면 판별식 0보다 크다. 없으면 0이다. 그 다음에 한 점이면 0이다. 안 만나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요거를 조금만 더 확장하면 좀 더 또 문제가 발생해요. 예, 요거를 잠깐 지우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여기서 조금만 더, 예, 좀 혼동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세요. x축이. 그럼 우선은 b제곱 마이너스 4ac는 예, b제곱 마이너스 이 그래프는 b제곱 마이너스 4ac는 판별식은 우선 0보다 크겠죠. 예, 크겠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직선 문제가 이렇게 발생할 수 있어요. 예, 직선은 포물선과 직선은 이렇게 여기 이 직선을 y는 mx 플러스 n, 예. 그러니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y는 mx 플러스 n, 예. 그 직선이, 자, 직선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때가 있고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고요. 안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판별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b제곱 마이너스 4ac는 예, 여기서만 나왔기 때문에 요거하고는 좀 관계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요거하고 좀 차이점은 뭐냐면, 요 교점의 요 x좌표라는 거는, 교점 x좌표라는 거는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죠. 그래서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ax 플러스 bx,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 예, mx 플러스 n, 요거의 x값이 바로 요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면 이 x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예, 지난 시간에 좀 잠깐 봤었죠? 예. 요 x제곱과 4x-3 있었죠? 예. 0보다 클 때, 그래서 우리가 요것도 여기 두 점에서 만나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한 점에서 만나면 0이다. 안 만나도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이렇게 세 개로 분류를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맞긴 맞아요. 맞는데 여기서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닙니다. 여기서만, 예, 0이라고 놨을 때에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예, y는, 그리고 그 y를 0으로 놨을 때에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이 되고요. 이렇게 포물선과 직선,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고 안 만날 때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점이라는 거는 x축과 만나는 것이 아니라 직선과 만나는 그 점으로 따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 요 식에 대한 판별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양변에서 mx하고 n을 빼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여기서 요거와 요거를 빼게 되면 mx를 빼주고 n도 이렇게 빼주고 여기서도 mx 빼주고 n 빼주면 이제 0이 되겠죠? 양변에 요거 빼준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묶으면 ax제곱 플러스 여기 x가 똑같이 있으니까 b-m의 x 그다음에 c-m 이렇게 되겠죠? 0. 그러면 새로운 식이 나와요. 새로운 식이. 새로운 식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 0이 되죠. 그러면 요거에 대한 ABC가 새로운 ABC가 이렇게 나오겠죠? 새로운 그렇죠? A는 똑같지만 요게 조금 달라졌죠? 그렇죠? 예. 이 교점의 그 교점이 만나는 점의 x값은 바로 요거의 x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은 요거를 새롭게 요거를 우리가 뭐 B prime이라고, 요걸 prime이라고 하는데 B prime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요것도 C prime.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이라는 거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 C prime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은 그러니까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4 이거 이거. 그렇죠? 예. 그러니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 C prime. 이거는 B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4A C 마이너스 M. 예, 요거를 뜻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예, 문제를 풀 때도 그냥 이런 게 있으면 이제 같다고 나서 다 넘긴 다음에 판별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 예, 요거 하나만 외우면 요게 넘겨서 새로운 ABC, 새로운 ABC로 요걸로 풀어야 돼요. 예.
예, 0으로 만든다는 거는 직선의 입장에서 본 포물선의 운동을, 예, 상대적인 운동이죠. 예. 얘는 공이 내려왔다 올라가거나 뭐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고, 얘는 계속 올라가거나 내려오는 운동인데, 두 개, 이 직선 운동을 하는 사람이 포물선을 볼 때 그런 상대적인 운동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잠깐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예, 이걸 0으로 놨을 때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대로 써주면 되고, 요 이렇게 포물선과 직선 이렇게 확장되는 거죠. 뭐 요 x축도 하나의 뭐 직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직선. 예. 그러니까 이것도 x축이라는 직선과 포물선이 만나는 판별식이고, 요거는 이 x축이 이렇게 비틀어졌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같다고 나서 다 이렇게 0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새로운 판별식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새로울 건 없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구체적인 거를 먼저 해준 다음에 이렇게 추상화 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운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건데 이거부터 먼저 배워요. 이거부터 먼저 배운 다음에 구체적으로 문제를 풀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건데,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먼저 구체적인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추상화되는 이런 수학 공부 방법이 가장 바람직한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수학에 담는 그런 공부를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